분석 결과가 이렇다, 이 스텝이 병목인 것 같다까지 찾았으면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지는 같이 고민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제 데이터 분석가로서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해를 항상 제안을 해볼 수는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맥도날드 얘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분석은 하겠는데 전략 짜는 게 어렵습니다. 분석 결과 알겠고 이게 문제인 거 알겠는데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해? 라는 질문에는 어떻게 대응하시나요? 이거는 이제 제가 좀 할 말이 있는데요. <laughs> 분석 결과 알겠고 이게 문제인 거 알겠는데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해? 라고 얘기하는 분은 사실 좀 너무 게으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말을 한 사람이 좀 게으른 것 같아요. 채팅창에서 웃고 계시는 분은 데이터 분석가시겠죠? 사실 분석가가 해결 방안에 대해서 제안을 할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그 방면의 전문가가 아닐 확률이 높거든요. 예를 들어서 어떤 단계에서 전환율이 너무 안 나와요. 그러면 상품 페이지를 사람들한테 매력적으로 보이도록 페이지의 내용을 추가하거나 디자인을 입히거나 가입하는 화면이라면 가입을 좀 더 쉽게 하게 한다거나 할 수 있겠는데 그런 방면에는 UX, UI 디자이너도 있고 기획자도 있고 그 방면의 전문가들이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분석도 분석가가 하고 해결 방안도 내놔봐 라는 거는 이 조직이 좀 게으른 게 아닌가라는 저의 아주 개인적인 의견을 내놓고요. 분석 결과가 이렇다, 이 스텝이 병목인 것 같다까지 찾았으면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지는 같이 고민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제 데이터 분석가로서 전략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해를 항상 제안을 해볼 수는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걸 제안을 안 하잖아요. 그럼 사람들이 분석 리포트를 열심히 안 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, 저는 맥도날드 얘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점심을 이렇게 직장인들이 같이 먹으러 나가면은 다들 뭐 먹을지 생각이 없잖아요. 우리 뭐 먹을까요? 뭐 그러면서 아무도 의견을 내놓지 않잖아요. 근데 거기서 누가 한 명이 맥도날드 먹으러 갈까요? 그러면은 아니 그건 아니지 이렇게 initiating을 시작하면서 이제 좀 제대로 된 의견들을 내놓기 시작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<laughs> 어떻게 해야 해를 제 보고서에다가 넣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전략적으로 그 맥도날드 initiating을 시작하기 위해서 넣기도 합니다. 그런 식으로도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되게 좋아하시네요.
네, 저는 이 질문, <laughs> 네, 채팅창이 넘쳐나고 있네요.
네. <laughs>
저는 이 질문을 봤을 때 이런 어떻게 해야 해? 라는 질문은 어떻게 대응하시나요? 여기가 눈에 들어와서요. 뭔가 그냥 <laughs> 사회생활을 할 때 그냥 대응 측면에서 생각하면 저는 이렇게 해요.
아, 네네.
그냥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? 하면 그러게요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<laughs> 이 정도로 하면 이제 이분도 위에 그 원인을 물어보신 분처럼 의사결정권자에 가까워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이 답을 알아요, 보통. 그래서 이렇게 아, 그러게요.
그쵸, 그쵸.
이 정도만 이제 맞장구를 쳐주면 이렇게 해볼까? 저렇게 해볼까? 이렇게 얘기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요.
그쵸, 그쵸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선배님 얘기하신 것처럼 <laughs> 분석을 하고 이제 그에 대한 전략까지 짜낼 수 있으면 당연히 좋지만 분석가가 저는 혼자 거기까지 책임져야 하는 영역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.
<laughs> 네. 그쵸.
일을 혼자 하지 않으니까.
그쵸.
그리고 또 이제 데이터리안에서 일할 때도 그런데 분석 결과를 혼자 볼 때는 안 보이던 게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보면 이제 여러 가지가 보이거든요.
아, 그쵸, 그쵸.
가설도 잘 튀어나오고.
그쵸.
그래서 특히 주니어 분들은 이런 게 어렵잖아요. 이제 이런 과정을 이제 여러 번 겪어보면 이제 나올 텐데 빠른 시간 안에 <laughs> 되는 건 아니니까 네, 좀 유도리 있게 넘기시고 이제 좀 장기적으로는 서비스를 잘 알고, 그러니까 이 서비스에 대해 잘 이해하고 계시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분들이랑 이야기를 많이 해보는 거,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
네.
농담으로 시작해서 진지하게 마무리를 잘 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